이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수투든 미적분이 됐든 그런 분들은 이 부분 굉장히 열심히 공부하셔야 됩니다. 여기는 틀리라고 내는 사점이 아니라 반드시 맞추셔야 되는 사점이에요. 자, 일단 로그 삼의 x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졌고 어, x좌표가 n분의 일인 점을 에이엔이라고 하자. 이 점의 x좌표가 n분의 일이라는 얘기예요. 그 다음에 씨엔은 에이엔, 비엔과 x축의 교점인데 에이엔, 씨엔이랑 씨엔, 비엔의 길이의 비가 일 대 이다라고 했습니다. 이게 일 대 이다라는 얘기지. 이게 조금 철진한 문제이긴 하지만 여전히 요 근래에도 닮은 비 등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들 많으니까 잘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. 일단 하나 힌트가 주어지기를 에이엔의 x좌표는 n분의 일이라고 했어요. 자, 수선의 발 한번 내려볼게. n분의 일. 그 다음에 씨엔의 x좌표는 엑스엔이라고 했습니다. 여기는 엑스엔입니다. 그럼 일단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비엔의 x좌표를 먼저 표현해봐야 되지 않을까? 그러니까 이 문제를 풀어나가는 순서가 비엔의 x좌표를 n으로 표현한다면 내분점 이용해서 엑스엔을 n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럼 요 도형이 눈에 들어오시는지 모르겠는데 들어오셔야죠. 두 삼각형 닮음 맞습니까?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죠? 일 대 이입니다. 그럼 여기 길이의 비도 일 대 이가 되겠지. 여기까지 되지. 자, 그럼 에이엔은 x좌표는 문제의 n분의 일이라고 주어졌어. 그럼 y좌표는 당연히 로그 삼의 n분의 일이 되겠지. 예, 맞습니까? 근데 제가 이 점의 x좌표를 몰라요. 비엔. 모르니까 이 점의 x좌표를 비엔이라고 해봅시다. 근데 y좌표는 알 수 있어. y좌표가 얼마일까요? 이거보다 부호는 반대고 길이는 두 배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아, 맞아. 일 대 이니까 이 곱해서 부호 반대로 바꿔주면 되죠. 이렇게 될 거야. 맞죠? 그러면 비엔이 로그 삼의 x 위의 점이니, 아, 이 점이 로그 삼의 x 위의 점이니까 x좌표에 비엔을 집어넣으면 y좌표가 얘가 나와야겠죠. 이 풀어내는 순서는 조금씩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. 그럼 마이너스 이, 이, 일로 올려붙이면 이렇게 되는 거 됩니까? n제곱이죠, n제곱.
n제곱. 자, 그럼 xn 구할 수 있을 것 같아. xn은 x좌표만 봤을 때 n분의 일 n제곱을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잖아. 그럼 x좌표는 크로스로 곱해서 자, 둘이 더한 거 내분점 공식 삼분의 얘랑 얘 곱한 거 일이랑 제곱한 거 이렇게 되겠죠. 음, 맞습니까? 그럼 그냥 답은 나왔지. 이게 엑스엔이고 걔 n제곱으로 나누고 n이 무한대니까 이차항의 계수만 구하면 되죠. 얘는 어차피 영으로 날아갈 거고 삼분의 일이겠지. 계수가 지금 삼분의 일이니까 여러분들 보기에 일 번에 있습니다. 일 번에.